몰라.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이제 또 그 또 하는데 그 또 내가 하고 나서 조금 더 따뜻하게 하라고 했거든.
어, 응,
그냥 하고 나서.
응.
응.
왜 소리를 많이 질렀는데?
계속해서 시끄러워가지고 내가 쉬 하는데 그걸 엄청나게 막
응, 많이 했어?
막 이렇게.
카야 그렇게 했어?
어, 그렇게 해야 돼.
왜?
아니 애들이 막 너무 시끄럽게 해가지고.
아니, 그래도 댄스 파티 했어?
아이 거의 댄스 파티야.
어, 그럼 그래도 네 목이 쉴 정도까지는 그 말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이 그 정도로 심해.
오늘도 재밌었어?
응.
오늘 아리야 아리리
어, 아리 미스 아리.
미스 아리 선생님한테 약과 줬잖아.
응.
어땠어?
뿌듯했어.
뿌듯했어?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는데?
Thank you.
Thank you라고 하셨구나.
어, 고맙다고 했어.
Terima kasih. 어,
근데 홍삼은 없었네 오늘은.
맞네. 따로 은율이가 요청하지 않아서 엄마가 챙기지는 않았어. 그럼 다음 주에 와서 가서 한 번 더 드려. 어차피 다음 주에 학교 올 거잖아.
응.
학교를 지금 화, 수, 목, 금 이렇게 4일째 학교를 갔잖아. 어땠습니까? 4일 전 재밌어.
재밌어. 계속해서 재밌어.
계속해서 재밌어? 오늘은 뭐 배웠는데? 오늘 어떻게 했어?
오늘 그 다른 culture에 대해서 뭐 그런 걸 배웠거든.
어, 어. 다른 나라 culture에 대해서? 어, 문화에 대해서 배웠구나.
응, 응. 발리는 말
발리 말고 뭐 어느 나라 문화를 배웠는데?
까먹었는데, 어,
응. 호주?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말고 다른 나라인데 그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 문화를 배웠어.
어, 음, 음, 알았어. 어떤 문화였는데?
아니 까먹었다고.
어떤, <laughs> 자꾸 그렇게 까먹으면 어떡해. 학교에 가서 까먹고 오면 어떡해. 그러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그거.
중요한 거 아니야? 오늘은 무슨 시간이 있었어? 발표하는 시간은 없었어?
발표하는 시간?
어, 어, 음,
오늘은 없었어. 어제도 없었거든. 두 번 하고 좀 많이 쉬고 두 번 하는 것 같아.
그렇구나. 알았어. 그러면 또 뭐 했어? 딱딱딱 했어? 친구들이랑 또 딱딱딱 하고 지내지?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좀 크게 하는 방법 알았어 이제. <clears throat> 아 이렇게.
모기가 엄마 물었어. 저기 있는 모기.
나도 목이 오늘 불렀어.
그랬구나.
발에 내가 말이야 여기.
엄마 오늘 은율이 식사한 거 선생님 올리셨더라고? 은율이 식사 사진이 아니라 타루아라 학교 전체 식사한 사진을 올리셨더라고.
그 삼각김밥이랑 그 두부?
어? 오늘 삼각김밥이랑 두부 먹었어?
응.
어제 식사를 올리셨네, 그러면. 어제 국이랑 sweet potato랑 그거 고구마 튀김이랑 그거 올리셨던데.
그 뭘? 아, 그거는 어제 거야.
어제. 어, 알았어. 오늘은 뭐 코딩, 어.
삼각김밥이랑 두부랑 토마토 수프.
아, 맛있었겠다, 토마토 수프. 맛이 없었어?
맛있었어.
어, 알았어.
맛있었는데 엄청 따뜻했어.
아, 따뜻했어.
그래서 좋았어.
그랬구나. 어, 그랬구나. 목이 너무 많이 쉬었다, 은유라. 오늘은 이제 우리가 탄중 베노아에 가서 갈 거야. 원래라면 탄중 베노아 가서 sea walking을 했겠지만 선생님께서 좀 쉬어라고, 이 손 때문에 쉬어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가서 그냥 쉬면서 바다 구경만 하고 이렇게 있자. 알았지?
응.
해저 스포츠는 다음에 오면 하든지.
응. <clears throat> 그게 아니라 그 또 비치 가는 거야 오늘?
비치까지는 아닌데 해변은 아니고 약간 이런 제트스키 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야.
해변?
근데 지금 우리는 못해.
손 때문에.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근데 또 갈아야 되겠다 이거.
어, 갈아야 되겠는데, 이제 3일, 3, 4일 해놓고, 그 뒤로는 그렇게 안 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내일까지만 이거 해놓고, 수, 목, 금, 토일이잖아. 그럼 3, 4일, 4일까지만 그렇게 해놓고, 그 뒤로는 이제 그거 안 해도 될 것 같긴 해.
그래도 이 손을 많이 쓰면 안 된다.
어, 맞아, 맞아. 그건 맞아. 정답. 알았어. 오늘 뭐 또 특별하게 엄마한테 알려주고 싶은 학교 이야기는 없어? 학교에서는 게임도 안 하고 그렇잖아. 그럼 뭐 하고 놀아?
Free time.
Free time이 많아? Free time에 뭐 하는데?
한 30분 정도 하는데.
30분 정도 뭐 하는데? 친구들이랑 잡기놀이 하고 해?
근데 할 수는 있어 그거.
응.
그냥 계단만 타고 가.
그렇구나.
근데 꼭 할 때는 그냥 이 손만 쓰고 그냥 막 클라이밍 하긴 하거든.
클라이밍도 해? 그 손으로?
그게 아니라 그 또 사다리가 있거든.
<laughs> 잘했어. 어,
이랑 정글짐이랑 다 있거든.
어, 어, 정글짐 있더라.
가지고 그냥 이 손 쓰고 그냥 가거든.
알았어.
이랑 rock climb도 있고
락 클라이밍도 있어? 알았어. 아, 어, tree house도 있어?
나무집도 있다 그런데. 응.
재밌겠다.
그럼.